어허.
내가 서영은을 처음 봤던 건 자기소개 영상에서다.
아, 이거 분명 프로듀스 때 썼던 소품인데?
사막에서 달려온 사막여우 서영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친근하게
<laughs> 너무 활발한 거 아니야?
다소 어린 듯하고 소년 같은 그의 모습에서 나는 잠재력을 볼 수 있었다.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추는데요.
이게 이천사 년생의 사막여우인가?
I'm the biggest, I'm the biggest. 태권도.
아니, 사막여우 옷 입고 그런 거 하지 마. 제가 생각한 친구는, 저는 K그룹에서는 서영은 할래요.
그래서 나는 그를 송
음.
아니, 이게
교수님에게도 추천했었다.
사막에서 달려온 사막여우 서영은입니다.
이거 후 왜 하는지 모르겠어.
귀엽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보면서 사막여우랑 후랑 뭔 상관이지?
저도 위에 더 많이 닮은 사막여우로 뾰로로로 저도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이만큼
이거 되게 구연동화 하듯이 말하잖아.
아, 다시 한번 이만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 하나도. 아, 그리고 춤은 나쁘지 않더라고.
I'm the biggest.
하지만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
제가 서영은님을 원픽으로 했고 아직도 더 잘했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 내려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끔은 그의 무섭기도 한 표정과 너무 과한 리액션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지 않을까 걱정했었다.
너무 무서울 정도로 잡아먹으려고 하니까.
그리고 때로는 너무 귀여운 다른 멤버들에게 눈길이 갔었던 것도 사실이다.
아우 귀여워. 아, 어떻게 카메라 저렇게 똑바로 보고. 제 생각보다 서영은님이 춤을 출 때 기본기랑 소리를 만들 때 음, 소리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회를 거듭할수록
제가 자기소개 봤었을 때보다. 그리고 그래도 서영은님을 가장 응원하게 됐어요.
마치 내 리뷰를 다 듣고 있는 것 마냥
제가 처음 첫인상 때 느꼈던 그 부분들에서 더 많은 그 캐릭터를 발견했는데 그것들이 종합적으로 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레벨업을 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이게 본인이 좀 부르기 어려운 영역에 갔을 때, 그러니까 높은 음에 가거나 뭔가 호흡을 많이 내야 될 때는 또 발성 위주로 전환을 하거든요.
나 또한 이렇게 된 이상 서영은이 데뷔를 해야 내 트레이너로서의 안목이 입증받을 수 있는 기회였다.
근데 그런 포텐셜이 이거 아주 조금 아이유님의 초기랑 닮았어요. 제가 아이유님 초반에 나왔을 때
영은아, 어떡하겠노? 여기까지 왔는데 너가 데뷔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그리고 대망의 파이널 무대.
이 참가자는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모든 무대에서 찬사를 받아온 참가자입니다.
영은인가? 영은아, 영은아, 영은이가 팔 위는 돼야 되는데?
플래닛 가디언이 선택한 플래닛 탑나인을 놓친 적이
없으면 소영은 아니잖아.
탐색전 무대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던 참가자입니다.
영은아, 영은아.
아, 서영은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올랐습니다.
영은아, 영은아. 아씨, 그럼 영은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영은이 상위권이었나? 아, 영은아.
멤버에 당당히 이름을 올린 육 위 참가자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영은이가 여기서 돼야 되는데?
플래닛 가디언들이 선택한 최종 플래닛 탑나인 육 위 바로
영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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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은아. 영은아, 영은아. 케이, 케이.
K그룹 강혜성입니다.
아!
다음 오 위 참가자 발표하겠습니다.
와, 이제는 진짜 모르겠다. 영은아. 그래도 영은이가 오 위.
남은 여섯 자리 중 한 자리의 주인공이 된 오 위 참가자입니다.
아, 영은이 힘들 것 같은데. 영은이? <laughs> 영은이? 영은이 돼야 돼. 아, 마야가 되나? 마야?
수준 높은 댄스 실력을 보이며 전세계 플래닛 가디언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댄스? 뭐야, 댄스면 누구야? 영은이는 댄스 아닐 것 같은데?
오 위의 이름을 올리며 케플러 데뷔 멤버에 합류한 참가자를 공개합니다.
제발, 으.
마지막 글로벌 투표 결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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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왜 이렇게 이뻐, 얘. 아우, 여진구 씨, 엠씨 잘하네. 영은아, 그래. 영은아.
K그룹
K, 영은이, 영은아. 영은아, 여기서 돼야 돼. 영은이가 돼야 돼. 여기서. 돼야 돼, 돼야 돼, 돼야 돼. 돼야 돼, 돼야 돼, 돼야 돼.
서영은이.
오케이! Yes! Yes! 어우! 오, 말도 안 돼. 어, 말도 안 돼. 이게 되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